네, 안녕하세요. 가락동 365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식탁을 책임지는 남자, 그리고 농촌의 맛을 이끌고 가고 있는 셰프 에드워드 권입니다.
농부들이 정성껏 재배한 농산물을 재미있는 이야기를 전해드릴 박용입니다.
사실 이제 2020년 벌써 5월이 되었습니다.
예.
시간이 너무 빠르다는 생각이 드는데 보통 5월 하면은 좀 뭔가 농촌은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5월은 농촌의 시작과 마무리를 같이 하는 계절이어서 사실 굉장히 바쁜 때입니다.
아, 네네, 네,
지난해 심었던 양파나 하우스의 감자 수확을 마무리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새로 모내기 또 고구마를 심고 고추를 또 심고 해서 또 시작과 마무리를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5월은 굉장히 바쁜 계절이죠.
네네네. 그럼 5월 달에 많이 나오는 채소는 뭐가 대표적일 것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가 깜짝 놀랄 때 많이 나오는 채소가 있습니다.
깜짝 놀랄 때요?
오잉? 오잉?
어떡하죠?
아이고.
저도 안 하는 개그인데. 네.
얼었네요.
<laughs>
<laughs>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사과 받아드리겠습니다.
아니, 오잉이 뭐예요, 위원장님, 진짜.
네.
아, 그럼 오이라는 거잖아요, 오이. 아, 그러면 지금부터 오이 요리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하세요. 오늘 두 가지 요리를 준비를 했는데요. 하나는 좀 지중해식 요리로 제가 보여드릴 거고요. 또 하나는 우리네 식탁에 올라갈 수 있는 한국적인 요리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이 리코타 샐러드. 오이, 빨간 피망, 노란 피망, 정양파, 민트잎, 체리토마토, 플레인 요거트, 레몬 주스 준비합니다.
첫 번째 요리는 오이로 만드는 샐러드인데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오이는 좀 큼직하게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슷썰기를 해주는 겁니다.
이쁜데 이렇게 써니까요?
그러니까요.
어슷썰기.
씨를 제거할 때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반을 갈라서 안을 빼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굉장히 많은 수고로움이 생깁니다. 그래서 꼭지 부분을 잡으시고 소위에서 꾹 눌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꼭지 부분 잡으시고 이렇게 양쪽 손으로 잡으신 뒤에 그 다음에 그대로 눌러줍니다.
오.
그럼 이제 쏙
쏙 빠지나요?
아니, 저런 방법이 있네요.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 쏙 들어간 상태에서 그대로 빼시면 이렇게
오,
이야, 깔끔하게 나오네요.
꼭지가 딱 떨어져 나와요.
저도 몰랐어요, 저거.
마찬가지로 오이 크기와 비슷한 크기로 이제
요리 안 하잖아요.
저 요리하죠.
썰어주시는데,
라면?
아유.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이렇게 안쪽 흰대 부분은 좀 제거를 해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오이와 비슷한 크기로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것도 어슷썰기로 하시네요.
파프리카 색감이 참 예뻐요.
네.
예.
아,
적양파 마찬가지로 그 뒤에 체리토마토.
체리토마토.
자, 그래서 물 준비하시고 여기에 오이, 파프리카와 적양파, 그다음에 체리토마토 넣어주시고요.
빛깔 정말 이쁘지 않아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이제 플레인 요거트 들어갑니다.
색이 다양해서 보기에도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무치듯이 들어가기 때문에 양이 조금은 있어요.
네. 아, 플레인 요거트.
그 다음에 여기에 후추,
후추가 들어가는군요.
레몬 주스가 살짝 들어갑니다.
아우, 상큼.
네.
민트 잎은 대는 쓰지 마시고 잎사귀 쪽만 이제 얇게 썰어주세요.
민트 향이 막 전해져요, 지금.
이 시원한 향이 날 것
네.
그러고 나서 약간 다지듯이
같아요.
아, 솔솔솔솔 뿌려주고.
이제 잘 섞어주시고 합니다.
간단하네요, 정말. 네. 오이 리코타 샐러드 완성입니다. 아, 먹음직스러워요.
네, 이번에 보여드릴 요리는 소고기 오이볶음입니다.
두 번째 요리, 소고기 오이 볶음. 오이, 소고기, 마늘, 표고버섯, 대파, 소금, 간장, 설탕, 참기름, 참깨 준비됐습니다.
제가 시간 관계상 소금물에 살짝 재워둡니다. 그래서 이 재워두는 시간은 한 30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살짝 숨이 죽을 정도 오이 이렇게 딱 준비를 해주시고, 표고는 꼭지를 잘라서
아, 저는 고기보다 이 버섯도 좋아해요.
파
식감 참 좋죠, 버섯도.
네.
얇게 채를 써주시면, 그리고 나서 그다음에 다시 다질 겁니다.
저는 저 칼질 소리가 너무 좋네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이렇게 썰 수 있어요, 박혜연 아나운서?
연습하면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어요.
대파 준비되어 있고 이제 마늘을 조금만 다져주시면 돼요.
네.
근데 역시 전문가는 다르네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소고기가 남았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면 요리 밑작업은 끝난 겁니다. 그래서 불 달궈 주시고요. 후라이팬 올리셔서 중불 정도의 예열이 된 뒤에 식용유 둘러주시고요. 여기에 다진 파와 다진 마늘, 그래서 색이 나지 않도록 살짝 볶아주시고, 여기에 이제 썰어두었던 소고기, 표고버섯도 들어갑니다.
고기 향을 싹 이렇게 잡아줘요. 그러니까 고기의 느끼한 걸 마늘이.
여기 썰어놓으신 오이,
마늘이.
오이 등장.
집에서도 간단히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불고기 양념과 마찬가지로 이제 간장, 그다음에 설탕이 들어갑니다.
쉬워요. 연기가 좀 많이. <laughs>
<laughs> 간장 설탕으로 간을 해주니까 대충 지금 어떤 맛인지는 상상이 좀 됩니다.
요리는
간장,
간장,
재료만 준비되면 굉장히
단짠.
단짠.
빨리
네,
<laughs>
끝나는 겁니다.
그렇죠.
아, 향이 여기까지 전해지네요. 네.
네.
정말 맛있겠네요.
볶은 참깨, 기호에 따라서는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살짝 둘러주셔서 그릇에 담아내시면 됩니다.
들기름 좋아요, 들기름.
그러니까요.
네.
향이 너무 좋잖아요.
저거 하나만 있으면 밥 그냥 뚝딱 하겠네요, 밥 한 공기.
네.
밥도둑.
예.
두 공기 가죠. 네. <laughs>
아, 너무 이쁘네요. 그 옆에 오이 리코타 샐러드까지. 저는 가장 부러운 분이 생겼어요. 이거 시식하는 분.
우리 네.
강용님. <laughs>
<laughs>
우선 제가 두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위원장님. 근데 좋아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는 굉장히 좀 생소한 요리실 수도 있는데요. 서양 요리, 이 지중해식 요리라고 하는데요. 한번 드셔보시죠.
제가 지중해식 또 이런
네. 네네. 입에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그게 제일 걱정됩니다. 이게 여자들이 되게 좋아할 맛은 이라고는 생각을 하는데.
완전 상큼할 것 같은데 어때요?
이게 상큼한 오이에 약간 시큼한 요구르트가 감싸고 있는데 시큼과 상큼이 어우러진 것이 원래 오이가요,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 때 이 부의 상징이었어요.
네네. 네네네. 아, 진짜요?
예, 그래가지고 귀한 사람일수록 높은 사람일수록 오이를 이렇게 많이 이렇게 줬는데 이걸 딱 먹고 나서 내가 무슨 느낌이냐면 왕의 요리를 먹은 느낌입니다.
요리에다가?
어.
야.
빅토리아 여왕이 된 것 같진 않으시고? <laughs>
여왕의 남편, <laughs> 여왕의
그러면 이 요리는 이제 한국적 요리인데요.
딱 봐도 한국이네요.
이게, 네, 이 요리가 한식 조리 기능사 시험에 나옵니다, 사실은.
아,
여기에 빨간 실고추만 들어가면 끝나거든요, 사실은.
저기 밥이 있어야겠는데요? 그냥 먹기에는 좀, 네.
이거는 입이 맛있어요. <laughs> 이 리액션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여러분. 이 서양 요리를 주로 하고 있는 셰프로서 상당히 지금 충격적입니다.
이거
마음의 소리가 튀어나왔습니다.
지금 드시고 나서 제가 딱 느낀 게 밥을 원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밥을 준비했습니다.
아, 역시 또 밥이 등장하는군요.
아, 나와줘야죠.
네.
네.
<laughs>
말씀 좀 하세요. <laughs> 네.
내가 바로 조선의 왕. 이건 정말 왕의 반찬 궁중요리 같습니다.
사실 이게 이 궁중 요리 쪽에 많이 나오는 음식이에요.
아, 어쩐지 이건 딱 조선의 왕이 먹는 요리고요.
네. 네.
이거는 서양의 왕이 먹는 요리.
서양의 왕이 먹는 요리다.
딱 그런 느낌이네요.
자, 그런데 위원장님, 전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그럼 과연 우리는 오이를 언제부터 먹기 시작했을까? 오이 역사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오이는 세계적으로 약 3000년 전부터 재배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네.
원산지는 인도의 서북부에 있는 히말라야와 네팔인데요.
네네.
이제 우리나라는 고려사나 해동 역사 책에 보면 약 1500년 정도 전부터 삼국지 때부터 오이를 재배한 걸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 뒤에 과연 그러면 지금은 얼마 정도가 오이가 만들어질까? 생산이 될까?
예, 2019년도 기준으로 우리나라 오이가 약 39만 4천 톤 정도가 생산이 되고요. 세계에서 가장 많이 오이를 생산한 나라는 중국, 그 다음에 이란, 터키, 러시아.
아, 중국.
우리나라는 한 17번째 정도로 오이를 많이 생산해서 많이 먹습니다.
그러면은 그 정도의 생산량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면 종류가 어마어마한 것 같은 종류는 어떻게 되나요?
오이는 이제 백다다기 오이가 있고,
백다닥이라고 하는 거군요.
그 다음에 취청오이, 가시오이가 우리나라에 생산된 오이의 약 90%인데 전체적으로 백다다기 오이가 한 58% 정도, 가시오이가 한 24%, 그 다음에 취청오이가 14% 정도가 우리가 이제 공판장에서 팔리는 그런 정도의 비율인데, 이제 가시오이 같은 경우는 주로 경상도 쪽에서 많이 먹기 때문에 도매시장 전체의 어떤 물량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죠.
네. 우리나라 한 17위 정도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수출은 어떻게 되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수출은 오이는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 재작년보다 약 한 12% 정도 감소한 양인데, 이렇게 신선 농산물로 수출된 것보다 초산조제, 그러니까
그러니까 pickling 같이. 아.
그렇게 해서 그 수출하는 게 한 61% 정도 되는데, 이게 이제 주로 미국이나 베트남, 홍콩 쪽으로 많이 가고요. 그 다음에 작년도에 88톤 정도는 이렇게 생물로 이렇게 수출을 했는데 주로 일본이나 홍콩, 러시아 이런 데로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향후 전망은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보시면.
또 오이가 재배하는데 그 기름도 많이 들어가지만 또 노동력이나 또 이게 기술이 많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단시간 내에 생산자가 갑자기 확 늘어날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 정도 양이 꾸준하게 이렇게 유지가 되지 않을까.
아, 네네. 꾸준하게 그냥 수출되고 그렇게 유지될 것이다. 다음 주에는 또 다른 식재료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농촌의 맛.